최근 코로나로 인해 여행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고 오히려 명품에 대한 보복 소비는 역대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종 명품들의 가격이 줄줄이 인상되는 가운데도 아침부터 백화점에 줄을 서야 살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명품 산업에 투자하는 ETF인 LUXE ETF를 준비했습니다. 명품에 대한 소비가 늘어남에 따라 역시 투자자들은 명품 관련 종목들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글로벌 시장 조사 전문업체인 유로모니터에 따르면 국내 온라인 명품 시장은 전년보다 11% 성장하여 1조 3,305억 원 규모로 성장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명품 시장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하는 중국은 명품 시장 규모가 19년 대비 20년에 무려 48% 증가하여 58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였고, 이는 글로벌에서 중국이 명품 소비 차지 비중이 약 20%, 이 성장 속도면 2025년에 세계 최대 시장이 됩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 조사업체 글로벌 인더스트리 아날리스트는 2020년 글로벌 258조 7,223억 원 규모의 전체 명품 시장이 2026년 341조 7,022억 원 규모로 성장을 전망했습니다. LUXE ETF는 회사의 수익이 최소 50% 이상이 명품과 관련한 기업에 투자하는 ETF인데요. 기존 패션, 액세서리 중심에서 호텔, 자동차, 스포츠 등의 업종으로 범위가 확장되어 투자하고 있습니다. 운용사는 MLS 어드바이저스이며 20년 11월 24일에 상장하여 아직 1년도 되지 않은 ETF입니다. 수수료는 active ETF답게 0.6%로 조금 높은 편인데요. 현재 규모는 약 65억 원으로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규모가 작은 편입니다. 이러한 작은 규모는 거래량이 부족하여 매매가 원활히 이루어지기 어려운 단점이 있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상 촬영 날짜 기준으로 LUXE ETF의 상위 비중 10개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UXE ETF는 총 44개의 종목에 투자하고 있으며 상위 10개의 종목의 비중이 38.84%를 차지하여 비교적 고른 편입니다. 첫 번째는 7.32%로 애플입니다. 애플의 비중을 담고 있음으로써의 장점은 세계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우량주 비중을 통해 어느 정도 안정적인 주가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애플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아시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6.91%로 에스티로더입니다. 에스티로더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킨케어, 메이크업, 향수 등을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특히 중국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잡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에스티로더 그룹에는 엄청나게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아베다, 바비브라운, 클리니크, DKNY, 닥터자르트, 조말론, 라메르, 르바로, 맥, 타미힐피거, 톰포드 뷰티 등 백화점 1층 화장품 코너에서 익히 볼 수 있는 브랜드들이 에스티로더 그룹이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세 번째는 3.73%로 Nike입니다. Nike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포츠 브랜드인데요. 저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글로벌 점유가 대단한 기업입니다. Nike 브랜드에는 Nike, 조던, 컨버스가 있는데요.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온라인 판매가 60%나 증가하였고 중국 매출은 51% 증가하여 코로나 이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 데이터에서도 프리미엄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Nike 점유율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3.22%로 Tesla입니다. Tesla는 과거에 기술주의 대표였지만 현재는 기술주와 더불어 그 규모가 우량주가 되었는데요. Tesla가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것은 LUXE ETF의 프리미엄 자동차 기업도 포함되기 때문인데 Tesla도 프리미엄 자동차라 판단한 것 같습니다. 물론 Tesla의 플래그십 모델들은 그 가격이 1억 원을 호가하기도 하는데 운용사 매니저의 판단이겠지만 Tesla의 향후 성장성과 최근 판매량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LUXE ETF에게는 좋은 영향입니다. 다섯 번째는 3.10%로 Hermes입니다. Hermes는 프랑스의 럭셔리 브랜드로 명품 위의 명품이라고 불리는 명품 안에서도 상위 티어입니다. 1대1 방식으로 생산되어 돈이 있어도 사기 어려운 명품이죠. 따라서 고객 충성도가 다른 명품들에 비해 높아 코로나 상황에서도 그나마 피해를 덜 받았습니다. 또한 Hermes는 명품 시장의 성장과 더불어 향후 5년 동안 주당 순이익이 11.43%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2.97%로 LVMH입니다. LVMH는 세계에서 가장 큰 프랑스 럭셔리 브랜드 기업인데요. 프랑스가 전 세계 명품 시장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고 그 절반을 LVMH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LVMH는 루이비통과 샴페인 회사 헤네시가 합병한 기업인데요. LVMH의 브랜드로는 지방시, 겐조, 겔랑, 로에베, 펜디, 태그호이어, 쇼메, 포에버, 베니트 코스메틱, 불가리, 디올 등 시계 브랜드와 화장품 업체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에는 티파니도 인수하여 명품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욱 커졌습니다. 일곱 번째는 2.95%로 Diageo입니다. Diageo는 영국 기업으로 세계 1위의 최대 주류 회사입니다. 조니워커, 스미노프, 베일리 등이 Diageo의 브랜드인데요. 전 세계 100대 증류주 중에서 20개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2.94%로 Kering입니다. Kering은 앞선 LVMH와 Hermes와 더불어 프랑스 3대 명품 기업입니다. Kering이 보유한 브랜드는 구찌, 보테가 베네타, 입생로랑, 발렌시아가, 알렉산더 맥퀸, 부쉐론 등이 있는데요. 요새 한국 20, 30대에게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들이 Kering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에게 인기가 많은 장점으로 온라인 매출이 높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과 중국 시장에서 실적이 회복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아홉 번째는 2.92%로 로레알입니다. 로레알은 글로벌 1위 화장품 기업인데요. 랑콤, 랄프로렌, 조지오 아르마니, 메이블린, 비오템 등이 로레알의 브랜드입니다. 중국에서 작년 광군제 때 화장품 매출 순위에서는 에스티로더에 밀려 2위를 차지하긴 했는데요. 중국의 화장품 시장의 고성장으로 매출액은 오히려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화장품 시장에서 항상 상위 브랜드로 속해 있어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됩니다. 이러한 명품 시장의 성장과 함께 럭스의 주가 흐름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1년이 되지 않아 1년 수익률에 대한 데이터는 없지만 YTD 기준으로 S&P 500, 나스닥, 다우를 모두 소폭 상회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작년 11월 상장 이후 주가 흐름에서도 미국의 시장을 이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Z세대의 소비 패턴의 변화와 보복 소비로 인한 명품 소비의 확대, 중국의 명품 시장으로서의 성장이 명품 시장의 성장을 이끌고 있는데요. 명품 브랜드들은 매출액에 따라 변동성이 항상 열려 있으니 이 부분도 항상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